이십칠일 밤 팔 시 삼십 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드라마 결혼하자 맹꽁아. 연출 김성근, 극본 송정림 백 회에서는 출산을 앞둔 맹공 희박하나 분가 결국 홀로 아이를 낳는 모습이 그려졌다. 출산이 가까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서민기 김사건 붙는 회사 일을 핑계로 계속해서 강진아 이연두 분와 관계를 이어갔다. 아침이 되어 얼굴을 마주한 맹공이는 아침에 얼굴 보는 거 오랜만이다고 말했고, 서민기는 프로젝트 마무리 단계라 겨우 한숨 돌린 거다고 답했다. 이에 맹공이는 프로젝트 끝나면 좋은 핑계 하나는 사라지겠다. 집에 안 들어오고 야근하느라 밤샜다는 핑계라고 날카롭게 말했다. 서민기는 출장을 가겠다며 최종 마무리만 남았고 며칠 걸릴 거다고 했지만 그 순간 맹공이는 고통을 느꼈다. 당황한 서민기가 왜 이러냐고 묻자 맹공이는 모모에게 따뜻한 가정을 주고 싶어서 결혼을 결심한 거다. 내 스스로 한 약속을 지키고 싶었고 아이에게 한 약속을 지키고 싶어서 지금까지 속아주고 있는 거다고 털어놓았다. 이어 단 한 번이라도 내 불안감을 이해해 본 적 있냐? 내가 얼마나 두려웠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 있냐? 며 울분을 터뜨렸다. 이에 서민기는 내가 대체 뭘 더 해야 하냐고 답했지만 맹공이는 내가 가지 말라고 하면 옆에 있어줄 수 있냐? 내가 지키고 싶은 만큼 모모가 소중한 거 맞냐? 며 묻고 싶었던 말을 던졌다. 그러자 서민기는 출산 후 휴가를 세 개월 쓰라며 권유했지만 맹공이는 회사 못 나가게 하는 것도 뻔뻔하다. 그 책임감은 껍데기일 뿐이다고 단호히 말했다. 이후 맹공이는 계속해서 진통을 느꼈지만 서민기는 결국 그녀를 남겨두고 나가버렸다. 병원에서는 응급분만이 필요하다는 연락을 보호자에게 시도했으나 전화를 받은 것은 강진아였다. 강진아는 보호자에게 다시 전화하라고 하겠다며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모른 척했다. 결국 맹공이는 홀로 출산을 맞이해야만 했다. 서민기의 거듭된 외면과 강진아의 태도가 극에 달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더했다.